진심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은 새로운 길을 만드시고 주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앞으로 갈 수 있는 거룩한 길을 만들어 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제 본격적인 장마에 들어갔어요. 한 주 내내 비 온다 그러네요. 여러분, 한 주 내내 비 온다 그러는데 대비 잘 하셨나 모르겠어요. 대비 잘하면 쉽게 넘어가는 일이지만 대비하지 않으면 문제가 생겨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준비를 잘 해놓으면 언제 죽어도 무슨 일이 생겨도 우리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준비가 안 돼 있으면 문제가 돼요. 아모스 선지자가 그렇게 말해요. 아모스 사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아멘.
여러분, 이 하나님 만나기 준비해 이 말이요, 좋은 의미에서 너 내가 잘해줄 테니까 만나자 이 이야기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 앞에 이야기를 보면요, 너 이렇게 심판하고 너 이렇게 벌을 내리고 너 이렇게 만들 거야, 너 큰일 났어, 그 이야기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너 하나님 만나기 준비해 이 이야기예요. 무슨 말이에요? 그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하기 전에 너 잘 준비하고 있어, 그 이야기예요. 여러분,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심판을 언급하기 전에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준비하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요, 하나님 나라, 주님 곧 오시면 우리는 좋다고 그러죠. 왜 그래요? 준비돼 있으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준비돼 있잖아요. 언제 주님이 오시든 상관없이 준비돼 있잖아요. 아멘을 안 하시는 것이 나는 준비가 안 됐는데 지금 이야기하시는 것 같아서 조금 걱정이 되려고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 준비 다 돼 있으시죠?
아멘.
주님 언제 오시든 아멘하고 가실 수 있으시죠?
아멘.
준비돼 있어야 된다고. 준비가 안 돼 있는 사람들은요, 아이고 오면 안 되는데, 나 뭣도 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은데. 저희 아이들 하는 이야기가 그 이야기 하더라고요. 나 시집도 가보고 싶고 결혼도 해보고 싶고 아직은 좀 안 왔으면 좋겠다고. 인간적인 욕심에 해보고 싶죠. 그러나 언제 오시든 상관은 없죠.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갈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심판당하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새 길 준비하시고 언제든지 하나님 앞으로 갈 길을 만들어 주셨는데 우리가 그 길 갈 마음이 없으면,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아무 의미 없죠. 아무리 좋은 길을 닦아놨는데 내가 가기 싫으면 못 가는 거잖아요. 안 가는 거죠. 뭐. 못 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요 죽음을 잘 준비하며 살아가는 것, 그렇기 때문에 죽음이 두렵지 않은 거예요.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은 두렵습니다. 그러나 준비되어 있으면 언제든지 문제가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며 살아갑니다.
아멘.
언제 죽든 아니면 언제 주님이 오시든 관계없죠. 할렐루야죠. 주님이 오늘 오신다 그러면 우리는 할렐루야 외치고 가는 거죠.
아멘.
기쁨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면 하나님 나라 준비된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을 생각할 때마다 예, 감사하고 기쁨이라면, 기뻐한다라면 문제될 게 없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믿는다는 건 바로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행하실 줄을 믿고 담대하게 살아가기 때문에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뭐 대단한 게 있어서 담대하고 두려운 게 아니, 두려움이 없는 게 아니고요. 그냥 믿음이죠, 믿음. 믿으니까. 하나님이 내게 은혜 주실 줄로 믿으니까.
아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걸 믿으니까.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의 여호수아와 갈렙, 그들이라고 두려움이 없었겠어요? 그들이라고 아무 문제 없었겠어요? 에이, 우리는 상관없어 이랬을까요? 아니요, 그들도 두려웠어요. 그들도 어려움이었어요. 그런데도 그들은 담대하게 외치는 거예요. 죽을 마음을 가지고. 여기서 죽으면 죽는다 생각하고. 여러분, 그들에게 닥쳤던 일이 뭡니까? 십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읽어볼까요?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여호수아와 갈렙이요, 자기들의 말을 하려고 할 때, 그들의 말을 담대하게 외쳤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회중들이 돌을 집어 던졌다고요. 돌을 집어 들었다고요. 던지기까지는 못하고. 돌 집어서 치려고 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서 그들이 살았던 거지, 하나님이 좀만 한 발만 늦었어도 돌에 맞았어요. 다행히 그들이 돌 집어 들 때 하나님이 나타나셨기 때문에 그들이 산 거죠. 여러분, 그들이 이렇게 죽을 위기에 있다는 걸 몰라서 그들이 그렇게 이야기했을까요? 그들이 지금 상황에서 잘못 말하면 나 죽는다는 걸 몰랐을까요? 알았겠죠. 왜 몰라요? 지금 분위기 험악하잖아요. 얼마나 분위기가 험악했는데요. 오늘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오늘 본문의 내용이. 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여러분 보세요. 다른 말이 설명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 말 한마디.
여러분, 회중들이요, 지금요 분위기가 얼마나 지금 격렬해져 있는지 뭐 말하지 않아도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야, 우리 애굽으로 돌아가자. 더 이상 못 살겠다. 안 되겠다. 돌아가자. 지금 그러고 있는 상황이라고. 여러분, 거기에서 다른 말 한마디만 누가 나오면요, 지금요 가만히 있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행한 것들, 모세가 그들을 여기까지 이끌고 왔던 모든 것들이 지금 다 수포로 돌아간 상황이잖아요. 얼마나 지금 그들이 들끓어 있는지 몰라요. 지금, 지금 그들의 분위기는요, 그냥 누군가가 하나 건들기만 해 그러면 가만 안 놔둘 거야. 이 분위기잖아요. 지금. 쫙 가라앉아가지고. 심지어 이걸 보고 있는 모세와 아론이 어떻게까지 해요? 오 절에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럼 모세와 아론이요, 거기에서 가만히 서 있다가 잘못하면 문제되게 생겼습니까? 엎드려요. 무슨 말이에요? 엎드렸다는 말은. 그들 앞에 지금요 잘못했다고 지금 납작 엎드려서 빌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이 뭔 잘못을 했는데? 그들이 뭘 잘못했는데요? 그런데 왜 그들이 엎드려 있어요? 그들이 지금 들끓는 심정을 어떻게든 좀 무마시켜 보려고. 우리 대통령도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네요. 지금 왜 여론은 아주 그냥 들끓어 오르고 있는데 대통령은 아주 그냥 계속 뻣뻣하게 있어서 예, 언제 터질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도 뉴스 보셔서 아시겠지만 지금 대통령 탄핵하자고 안이 올라왔는데 육십만 명이 서명했대요. 좀만 더 가면 이거 백만 넘어가고 백만 넘어가면 금방 천만 돼요. 근데 대통령이 분위기 파악을 못하는지 어쩌는지. 엎드릴 땐 좀 엎드릴 줄도 아는 것도 지혜입니다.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요. 네, 죄송합니다. 어찌됐건 여러분, 누군가가 반대 한마디만 던지면 지금 예, 죽일 상황이라니까요. 그런 상황 속에서 분위기에 압도당해서 어느 누가 여기서 말할 수 있겠냐고요. 어느 누가 이 분위기 속에서 어떤 말 한마디 꺼낼 수 있겠냐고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요, 담대하게 용기를 낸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 그들이요 하는 행동을 보세요. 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여러분, 열 명의 정탐꾼들이 지금 부정적인 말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여론은요 들끓어오른 상황이에요. 애굽으로 돌아가자 소리까지 나왔어요. 여기에서 어떤 말을 할 수 있냐고요. 그런데 두 사람이요 그 상황을 보고요 뭘 해요? 옷을 찢어요. 옷을 찢는다는 말은요 최고로 지금 비통한 상황이라는 소리예요. 나 이제 이거 아니면 나 이제 죽는다 할 때 행하는 행동이에요. 그들이 옷을 찢어요.
왜요? 지금 그 분위기에서 말할 수 있는 사람은 그들밖에 없어요. 솔직히. 모세와 아론도 말을 못해요. 왜? 왜 여호수아와 갈렙은 말할 수 있었을까요? 그들도 가봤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지금요, 가나안 땅이 어떠한 땅인지 모르니까 가만히 있어야 되는 상황인데 그들은 가봤거든요. 가서 보니까 지금 이럴 분위기가 아니거든요. 이렇게 안 해도 되거든요. 지금. 그들이 생각하기에는. 그러니 그들이 옷을 찢고요, 그들을 안돈시키는 거예요. 내 말 좀 들어봐. 잠깐만 정지 좀 하고 가만히 있어. 지금 그렇게 들끓을 상황 아니야. 걱정하지 마. 분위기를 지금 다시 잡아가는 거예요. 상황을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모세와 아론은 못한다니까요. 그곳을 보고 온 사람들만이 할 말이 있어요. 그래서 그들이 옷을 찢고 그 다음에 하는 말이 뭐라 그래요? 칠 절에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야, 니들 왜 그래? 흥분하지 말고 들어봐. 얼마나 아름다운 땅인지 알아? 그 땅 너무 좋은 땅이야. 가봤어야 알지 너희들이. 안 가봐서 모르니까 지금 그러는데 가보면 알아. 정말 좋은 땅이야. 니들 지금 그렇게 흥분할 필요 없어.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얼마나 아름다워. 아마 그들이요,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말하면서 그냥 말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마 그들이 들고 왔던 그 열매들을 들어 올리면서 이야기했을 거예요. 봐봐 이거 석류, 봐봐 여기 무화과, 봐 여기 포도송이, 내 손으로 혼자 들도 못하겠다 야. 해가면서 그들에게 말을 했을 거예요. 얼마나 아름다운 땅인지. 이렇게 좋은 땅인데 너희들 왜 그래? 그 이야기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좋은 땅 포기할 거냐라고 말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아름다운 땅을 너희들 포기할 거야? 그 이야기예요. 여러분, 힘들고 어렵다고 하나님 나라 포기하실 겁니까? 그렇게 말을 했을 때 포기하겠다고 하면 죄송하지만 바본 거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그 이야기하는 거와 똑같아요. 야, 하나님 나라 우리가 안 가봐서 그렇지 얼마나 멋있고 얼마나 좋은데. 그런데 사람들은 그걸 모르니까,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은 그걸 모르니까 뭐라고 이야기해요? 너나 잘 믿어 소리 하는 거예요. 네, 난 우리는 잘 믿고 있어요. 너나 잘 믿어 안 해도 돼요. 우리는 잘 믿고 있잖아요. 그러죠? 우리가 잘 믿고 있으니까 너도 믿어봐 소리 하는 거죠. 여러분, 그 좋은 곳, 그 아름다운 땅 들어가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냥 심히 아름다운 땅이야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너무 좋으니까 우리 가자.
그 이야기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말이 뭐예요? 팔 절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어, 팔 절이 안 나와 있네요. 팔 절 말씀 본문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아멘.
그들의 말이 뭐예요? 우리가 하는 거 아니야. 누가 하신다?
여호와.
하나님이 하실 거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에게 주실 거야.
아멘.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우리 힘으로 차지합니까? 하나님 나라를 여러분이 가서 빼앗을 수 있나요? 아, 물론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 나라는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침노하겠다고 어떻게 가서 그 땅을 빼앗을 겁니까? 총으로 뺏을 겁니까? 칼로 뺏을 겁니까? 아니면 북한에서 한 것처럼 핵무기 개발해서 쏘실랍니까? 그걸로 안 된다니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셔야 되는 거죠.
아멘.
그러니 하나님이 하실 거야. 하나님이 우리 기뻐하시면 되는 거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 뭘 못하겠냐고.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내가 하는 게 아니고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예요. 하나님 안에 있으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예요.
아멘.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결국 무슨 말이에요? 능력 주시는 그분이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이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뭔 대단한 사람이어서 예, 그렇게까지 복음을 전했나요? 아니요. 사도 바울의 외모를 이야기하는 어떤 분의 이야기를 보면 사도 바울은요, 키도 작고요, 안짱다리였고요, 머리는 벗겨졌고요, 눈은 안질로 고름이 줄줄 흐르고요, 어떤 때는 말씀을 전하다가 예, 푹 쓰러졌대요. 왠지 아세요? 간질이 있었대요. 여러분, 그런 사람이 무슨 능력이 있겠어요? 세상 외모로 따지면요, 진짜 볼품없는 사람이 사도 바울이래요. 나도 안 봐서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떤 학자 말이 예, 성경에 근거해서 예, 아마 그랬을 거다라고 이야기해요. 아니면 천국 가서 사도 바울이 내게 예끼놈아, 내가 어떻게 내가 이렇게 생겼냐 하면서 뭘 알겠지만 제가 한 게 아니고 어떤 학자 말이니까 제가 그대로 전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아멘.
여러분, 이게 사도 바울만의 이야기인가요? 아니요, 예수님도 동일한 말씀하셨더라고요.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이 말을 또 오해하지 마세요. 믿으면 다 할 수 있다는 말이 아니에요. 미국의 유명한 교회 목사님 말처럼 긍정의 힘을 가지면 된다. 이게 아니에요. 긍정의 힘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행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아멘.
우리가 하고 싶은 일은 다 할 수 있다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이 행하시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예요.
아멘.
갈렙의 말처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 돼. 내가 내가 원해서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돼.
아멘.
여러분, 중요한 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냐. 여러분들이 간절히 소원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냐라는 거예요. 내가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냐. 그러면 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길 원하시고 있어요. 그러니 가나안 땅 차지하러 가자. 하나님이 주실 거야. 이 말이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기뻐하지도 않는데 우리들이 생각할 때 예, 하나님 예, 서울에 백 평 예, 건물 내게 주십시오. 아니요, 이거는 아니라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걸 기도해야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해야죠. 여러분, 갈렙이 주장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 갈렙이 말하는 게 그거예요. 하나님이 가나안 땅 들어가는 걸 기뻐하니까 들어가자. 그러면 주신다. 그 땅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 갈렙이 끝까지 뭐라고 이야기해요? 구 절에서 이렇게 또 이야기하잖아요. 읽어봅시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심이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여러분, 뭐라 그래요? 하나님 거역하지 마. 야, 하나님 거역하지 마. 하나님이 들어가라 했는데 왜 거역하고 그래? 여러분, 하나님 뜻에 반대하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엄청난 거역인 거죠. 아니, 거역 정도가 아니고 이 정도면 뭐라 그래요? 반역이에요, 반역. 반역은요, 죄송하지만 총살감이에요. 죄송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가면 돼 이야기하잖아요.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어. 그들은 이미 지켜줄 자가 없어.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지켜주시잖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잖아. 그 이야기잖아요.
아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잘하는 말이잖아요. 무슨 말이에요? 임마누엘. 여러분, 이보다 더 큰 힘이 되는 말이 어디 있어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 이보다 더 귀한 은혜의 말이 어디 있어요? 내가 어딜 가든 하나님이 나를 이끄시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여러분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내 편이에요. 그러면 누가 나를 어떻게 할 수 있겠냐고요. 어렸을 때 저는 죄송하지만 그런 경험이 없습니다만 어렸을 때 아버지와 함께 있으면 겁날 거 없잖아요. 그러지 않나요? 우리 애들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네. 야, 어디 좀 갔다 와라 그러면 무서워 못 가요. 아빠가 같이 갈게 가자. 그러면 그래요. 그러면 가요. 어렸을 때 그거 많이 해봤거든요. 저, 저희 하람이 어렸을 때 자꾸 그냥 지붕 천장에 던졌어요. 그러면 우리 하람이 예, 무섭다고 아! 우느냐? 아니요. 여러분 다 경험해 보셨죠? 왜 얘를 탁 던지면 어떻게 해요? 아! 얼마나 좋아하는지 막 깔깔대면서 막. 여러분 그 하늘에 집어 던졌는데 뭐가 좋아서 그렇게 막 웃어요? 이유가 뭐예요? 아버지가 받아줄 거니까. 아빠가 받아줄 건데 뭐가 겁이 나요? 아빠가 던졌으면 아빠가 받아주겠지. 믿으니까 좋아가지고 까르르거리잖아요. 그럼 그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천장에, 예, 천장에 아니라 하늘로 집어 던졌으면 예, 그냥 던져놓고 끝내겠냐고요. 받아주시죠. 지켜주시죠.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누구나 좋아하는 말씀이죠. 시편 이십삼 편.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시편 이십삼 편의 주어는요 항상 하나님이세요. 유일하게 이 사 절 말씀에만 주어가 내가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 여호와가 주어잖아요. 그렇게 쭉 넘어가요. 그러다가 사 절에서 갑자기 내가 사망의 음침이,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 여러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누가 찾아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이끄신 게 아니고 내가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도요 하나님은 나를 버려두지 않아요. 어떻게 한다고요?
나와, 아멘.
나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그런 하나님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길로 가자 그러면 당연히 나와 함께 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멘.
여러분 이게 갈렙의 주장이라고요. 야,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가도 하나님이 함께 해줄 건데 하나님이 가라는 길인데 그거 하나님이 함께 안 해주겠냐? 그 이야기라고요 지금.
그러니 갈렙이 그들을 향해서 뭐라 그래요? 그들은 우리의 먹이다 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여러분, 열 명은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열 명은요, 우리는 그들이 보기에 우리는 뭐라, 뭐와 같다? 메뚜기와 같다. 그런데 갈렙은 그들을 향해 뭐라고 그래요? 그들은 우리의 먹이다. 제가 그래서 한 번씩 하는 이야기가 그 이야기예요. 메뚜기와 먹이가 싸우면 누가 이기냐? 여러분, 메뚜기와 먹이가 싸우면 누가 이겨요? 당연히 메뚜기가 이기죠. 메뚜기는 살아있는데 먹이는 이미 죽은 건데. 여러분, 하나님이 이기시는 거예요. 애굽의 신들도 벌주셨던 하나님께서 가나안의 신들을 다 쫓아냈다는데 뭐가 문제예요? 당당히 들어가면 이기는 거죠. 들어가기만 하면 이미 끝난 거예요. 게임 끝이에요. 그런데 그걸 두려워가지고 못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그들의 보호자는 이미 떠났다는데 두려울 이유가 뭐가 있냐고요. 허상에 눌리는 거예요. 허상. 천로역정에 보면 순례자가 길을 가는데 어떤 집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 집 앞에 양쪽에 사자 두 마리가 있어요. 겁나서 들어갈 수 있겠어요? 여러분, 사자 두 마리가 양옆에 문, 딱 문이 있는데 그 양옆에 사자 두 마리가 떡하니 버티고 있으면 여러분 그 집으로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순례자도 마찬가지예요. 겁나서 못 들어가고 벌벌 떠는 거죠. 들어는 가야겠고 사자는 있고 겁나서 어떡하지 하고 있는데 그래도 용기를 내서 한 발 한 발 문 앞으로 딱 가봤더니 가만 보니까 사자가 매여 있네. 네, 목에 가서 줄이 딱 매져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봤더니 예, 양옆에 사자들이 예, 문 앞으로 다가가니까 으렁거리면서 막 달라드는데 막 뛰쳐오는데 줄에 매여서 못 달라와요. 가만 보니까 한가운데 길로 가면 양옆에 사자에게 절대 걸리지 않고 갈 수 있게 생겼어. 그러니까 순례자가 담대하게 한가운데로 문을 딱 열고 가운데로 쫙 지나가는데 사자들이 양옆에서 으렁거리면서 막 달라드는데 돼요, 안 돼요? 어림없죠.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 일은 그런 거예요. 사단 마귀는 우리를 우는 사자같이 달려들려고 하지만 이미 뭐해져 있어요? 목이 매져 있어요. 달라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으르렁거리기만 해요. 우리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가운데로 쫙 가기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는 사자가 아무리 짖어봤자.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찾으면 뭐예요? 찾으면 뭐하냐고요? 그는 우는 일밖에 못해요. 왜? 이미 사슬에 매여서 우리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만 않으면 사자가 아무리 옆에서 으르렁거려도 용기 있게 걸어만 가면 돼요. 어디로요? 가운데로. 정중앙으로. 하나님이 내놓으신 새길, 그 길로 가기만 하면 왜? 예수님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사탄의 머리를 깨놨어요. 밟아버렸어요. 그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이잖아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고 그는 너의 머리를 깨버릴 것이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이시잖아요.
아멘.
하나님 나라는 그냥 얻는 게 아니거든요. 담대한 믿음이 아니면 얻을 수 없는 거예요. 사자가 울부짖고 있으니까 못 간다고요? 걱정하지 마시라니까 매여 있어요. 입구에서 주저앉지 마세요. 매여 있어요.
아멘.
울고 부르짖는다 할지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가운데 길로만 가면 아무 문제 없어요. 까딱 없다니까요. 예수님께서 그분의 피로 가나안에 들어갈 문을 열어놓으셨어요. 이미 다 해놓으셨어요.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로 십일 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뭐했다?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여러분, 주님은요 이미 우리에게 막힌 담을 허시고 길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아멘.
우리는 그 길로 가면 돼요.
아멘.
오늘 찬양 가사가 그거잖아요. 큰 길을 만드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분.
아멘.
여러분, 그분에 따라서 가면 된다니까요.
아멘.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서도 말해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며 그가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는 자 곧 마귀를 멸하시고. 무슨 말이에요? 자녀들, 우리가 혈과 육으로에 속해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혈과 육의 모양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뭐 했어요? 죽음 통해서 죽음의 세력을 잡았어요. 마귀를 멸하셨다니까요. 제 차가 제일 요즘 많이 쓰는 말이 있어요. 사탄의 뚝배기를 깨버리시는 거예요. 시원하지 않습니까, 느낌이? 사탄의 뚝배기를 깨버리시는 하나님. 이미 깨버리셨어요. 여러분, 뱀은요, 그러더만요, 대가리만 한번 팍 밟아버리면 그 뒤부터 뱀은 꼬리는 살랑살랑 치는데 꼼짝 못해요. 그러죠? 뱀 대가리 못 들면 아무 힘 없잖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해놓으셨어요. 이미 사탄의 뚝배기 깨버리셨어요.
아멘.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할 수 없으니까 뭐 말해요? 음, 음, 우리는 소리만 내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겁먹을 필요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믿음으로 담대하게 가면 돼요. 어디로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아멘.
그 증거가 예수님의 부활이에요. 우리도 부활해요. 그 부활의 능력 가지고 우리는 담대하게 나가는 거예요. 세계를 만드신 분, 큰 기적을 이루시는 분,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분, 그분을 따라서 담대히 나가는 겁니다.
아멘. 아멘.
전진해서 승리하는 겁니다. 내가 이긴 게 아니고요, 주님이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에.
그 길로 담대히 따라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임마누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심에 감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한 산길을 내놓으셨음을, 새로운 길을 내놓으셨음을 믿고요. 담대하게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걸 행하는 게 믿음이에요. 내 원하는 거 행하는 게 믿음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는 걸 행하는 게 믿음이에요. 그 믿음 가지고 새로운 길 따라 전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부활의 능력으로 담대하게 하나님 뜻 따라 살겠습니다. 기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새 길을 만들어 주셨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중간에 막힌 나무 헐어주셨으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길을 주셨사오니 주여 그 길로 담대하게 나아가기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거룩한 믿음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원하시는 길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 기뻐하신 길을 허락하신 하나님, 그 길 따라 온전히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이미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 우리에게 이미 약속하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 주님 그 나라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주여 능력 주시고 힘 주시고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신 그 길 따라, 하나님 말씀 따라, 성령 따라 하나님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나라와 영광이 저희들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만 찬양케 하시고 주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는 거룩한 삶을 살도록 주님께서 은혜 주시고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가 원하시는 길이 아니라 오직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사단이 나를 아버지 넘어뜨리려고 발버둥 치지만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담대히 나아가는 하나님 귀한 삶 만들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나라가 우리의 것임을 믿습니다.
능력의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고 임마누엘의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믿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부활의 능력의 하나님, 우리에게 그 능력과 힘과 권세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산길을 내어주시고 그 길 따라 예수님 따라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담대하게 믿음으로 행하게 하시고 부활의 능력으로 매일의 삶이 승리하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기쁨 되고 사랑이 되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삶 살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믿음 더하시고 거룩하신 성령님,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 부활의 능력으로 살기 원합니다. 사랑 많으신 예수여.